적인 매력의 남자, 위대한 정치인, 21세기 융합시대 융합지도자, 조선일보를 까대는 18대 정봉주입니다.
뭐야?
그렇죠.
자, 이따 다시 만나기로 하고요.
정봉주! 정봉주!
자, 일단.
뭘 춤을 춰 감옥을 가는데.
자, 이따 다시 나와서 뒤에서 안무 준비하시고요.
아저씨 노래 불러.
어차피 한 번 더 나올 테니까. 네. 자, 잠깐 일단, 어휴, 이 길이, 이렇게 나가는 길이 감옥 가는 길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이따 드릴게요.
근데 여기 지금
와,
폴리스가 있는 게 있어가지고.
지금, 아니, 다시 나오실 거예요. 예, 다시 나오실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지금 무대 앞으로 정봉주 의원 드리라고 여러 가지 선물들 이렇게 주고 계신데요. 어떤 분이 6년근 홍삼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대추차 주셨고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이 소주 주셨습니다.